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율맘입니다. 저번 주에 날씨가 정말 좋았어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요. 국내 생산 정품 고밀도 HDPE 원단으로 만들어진 그늘애 썬쉐이드 차광막입니다. 날씨도 좋고 부모님이 계신 시골에 내려왔어요. 고급스러운 HDPE 원단에 어울리는 아일렛, 1mm 간격마다 타공이 되어 있어 어디든지 설치 및 고정하시기 좋습니다. 국산 HDPE 원단으로 만들어져 믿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UV 산화 방지제가 첨가되어 자외선 햇빛에도 강한 원단입니다. 국산 HDPE 원단, 국내 최대폭 6.3mm 길이 100mm 원단을 생산, 연결 부분 없이 생산하여 제품의 품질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차광막과 sunshade의 장점만을 결합한 최고 품질의 국산 썬쉐이드. 색상도 다양해요. 저는 베이지 선택했어요. 설치도 쉬워서 정리하고 설치하기가 편해요. 햇빛이 잘 들어오는 오늘은 그늘 아래서 모닝커피 한잔하기 딱이네요. 베이지로 선택하기 잘한 게 다가오는 봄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색이에요. 마당에서 사용하기도 너무 좋은데 야외 카페 같은 데에 설치해도 좋겠어요. 그리고 뜨거운 여름엔 이 밑에서 아이들 물놀이 시키기 짱이에요. 네모난 것도 있는데 삼각형 모양의 차광막도 있어요. 저는 작은 사이즈로 시켰어요. 삼각 sunshade는 꼭지점 모서리에만 아일렛 3구 타공이 되어 있어요. 확실히 탄탄한 맛이 있네요. 정말 이날은 이렇게 봄이 오는 건가 싶은 날이었습니다. 그늘애 썬쉐이드 차광막 추천할게요.